아직도 명품백 사러 백화점 다니세요? 명품보다 더 잘 쓰는 고급진 데일리백 오늘 다 보여드릴게요. 3천만 원 주고 정말 어렵게 구했는데 비가 와서 못 갖고 나왔어요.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못 갖고 나왔어요. 닳을까 봐 못 쓰겠어요. 유행 안 탄다고 해서 1000만 원 주고 샀는데 짝퉁이라고 오해받아요. 500만 원 주고 샀는데 핸드폰 하나 겨우 들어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가방들은 이 PD 나 이제 명품 끊었어.
명품을 끊었다고요? 그럼 뭔 소리죠?
명품백을 사지 말아야 되는 명분이 있다고요, 저한테.
어, 그게 뭐죠?
로고 박힌 게 유행이 아니야. 진짜 부자들이 요즘 좋아하는 가방은 어우, 저 가방 뭐야? 되게 비싸 보이는데 아씨 도무지 알 수가 없네? 약간 요런 느낌? 근데 여기서 세 가지는 명품이 아니에요. 제가 요즘 들고 다니는 가성비 데일리백이에요.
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안 비싼데 비싸 보여야 돼.
네.
그리고 수납이 넉넉해야 돼. 그렇다고 무거우면 안 돼요. 비싸 보이고 수납력 좋고 그리고 가볍기도 한 그런 가방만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보여드릴 가방은요. 천연 소가죽 인싸 토트백 made in Korea.
음.
이게 요즘 가장 유행하는 디자인이에요. 토트백보다는 볼링백이라고 많이 불리워요.
아.
근데 이게 사각도 아닌 것이, 라운드도 아닌 것이 미묘한 곡선을 가지고 있고, 이 천연 가죽이라고 해서 사실 저는 걱정을 했던 게, 아, 무거우면 어떡하지? 딱딱하면 어떡하지? 그랬어요. 근데 이 아이는 정말 소프트한 천연 소가죽. 보세요. 쉐입이 무너지진 않지만 되게 소프트해서 용량을 많이 넣어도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는 장점. 이런 가죽 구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제가 <laughs> 가지고 있는 1000만 원짜리 <laughs> 요 에르메스랑 거의 비슷한 느낌? 약간 요런 거 있지. 보이는 듯 안 보이는 듯. 요게 뭐라고 또, 야 왠지 막 열쇠 하나 자물쇠 하나 달려있으니까 뭔지 명품 느낌 나지 않니? 그리고 사이즈도 딱 좋아. 이거보다 너무 크면 나처럼 키가 작은 애들은 가방이 나를 끌고 가는 것 같아. 사이즈가 적당하면서도 수납력이 좋으니까 데일리로도 좋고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뭔가 수납 뭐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는 가방이에요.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는요, 에라다 방수 숄더백.
아, 네.
약간 디자인이 에르메스의 모티브를 좀 따왔죠.
음.
하지만 원단은 프라다. 여러분들 이 원단 제일 좋아하잖아.
아.
프라다 원단으로 제가 다양하게 매봤는데 이렇게 좀 섹시한 느낌은 없었거든요. 이게 약간 중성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맸을 때 멋진 커리어 우먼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뭐 가방 안에가 텅텅 비었어도 이 가방 매는 것만으로도 지적임과 섹시함을 동시에 겸비한 그런 여성이 되고 싶네요.
일단 깔끔해요. 그리고 바닥은 원단으로 하면 힘을 못 받으니까 가죽 부분, 손잡이 부분 이런 데는 비건 레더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플랩. 제가 이 가방을 출장 다니면서 진짜 잘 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로 걸 수 있는 기능이어야 되고 무조건 일단 가벼워야 되고 그리고 뚜껑이 꼭 있어야 돼요.
크로스로.
이 오픈된 가방은 사실 외국 나갈 때 전 추천드리지 않아요. 누가 소매치기가 <laughs> 와갖고 이거를 <laughs> 이렇게 잘 훔치지 못해요. 옛날에는 이런 원단이 좀 싸구려인 원단들은 이게 칼로 찢고 막 그랬어.
아, 네.
못 찢어요. 겁나 두꺼워.
음.
그리고 수납력. 출장 다니면 또 막 수납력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노트북은 안 들어가지만 아이패드.
네.
누가 요즘 노트북 들고 다니니?
음.
아이패드. 앞에 한 단, 뒤에 똑같은 공간이 하나가 더 있죠.
아.
공간 분리가 확실히 되어 있으니까 뭐 여기다가는 아이패드 넣고 여기에다가는 내가 필요한 뭐 화장품, 뭐 핸드폰, 립스틱, 팩트 이런 거 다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비밀은 요렇게 오피스 사무실 다닐 때 이렇게 쓰시다가 여행가 뜯어.
오!
<laughs> 뜯어 뜯어. 야, 2배 돼. 장난 아니죠?
와.
확장성이 가능한 이런 가방.
어.
근데 이 안쪽에 여기 보시면 또 잠금 장치가 있죠. 왜 있을까요? 에르메스 쓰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 줄 알아요?
뭐
이거를 열어놔. 잠그지 않아. 야, 이거 잠금 장치 이건 얘도 풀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대한민국은 좀 치안이 좋기도 하고 그래서 다 거의 오픈을 하고 다녀.
음. 그렇겠죠?
근데 외국에 나가야 되는데 오픈하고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너무 좋은 게 요 안쪽에다가는 귀중품, 핸드폰, 돈 이런 거 넣어.
아, 중요한 거. 아. 그렇지, 그렇지.
잠가! 여기다가는 뭐 원단 스와치, 영수증 뭐 잃어버려도 그닥 아쉽지 않은 것들.
어. 그리고 빨리빨리 확인해야 되는 거.
빨리빨리 그런 것들.
아하.
짱이죠?
엄청난데요? 아니, top3 보여주신다고 했잖아요.
하나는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요?
월요일 저녁 8시 라이브에 오시면 제가 비장의 가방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미나리 언니의 꿀팁. 같은 가방 10년 어리게 매는 법. 요즘 MZ들 사이에서 뭐가 가장 유행하는지 알아? 가방꾸 가방꾸.
아.
근데 점점 화려해지고 있어요. 명품에서도 키홀더 하나에 몇십만 원씩 나와요.
오.
호불호 없이 하지만 엣지 있게 쓰실 수 있는 가방 키홀더만 따로 모아봤어요. 어때요? 좀 더 좀 러블리하죠? 이게 컬러가 두 가지였잖아요. 얘가 살짝 와인빛이 돌아서 진짜 고급스러운데 약간 이런 브라운 테디 베어 느낌의 이런 곰돌이랑 진주 매치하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블랙에는 뭘 달아볼까요? 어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되게 이 가방 하나만 들면 사실 자칫 잘못 좀 노블해 보일 수 있거든요.
네네.
근데 표정이 확 달라졌죠.
인형의 느낌이 싫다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요.
야, 어때? 야구가 예쁘니? 테니스가 예쁘니? 어때요? 한결 가방이 경쾌해졌죠. 요 키홀더만 보셔도 좀 행복해지고 즐거워지는 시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어요. 명품 덕후 미나리 언니가 요즘 즐겨 쓰는 가성비 데일리 백 어떠셨어요? 자세한 내용은 월요일 저녁 8시에 오시면 저희가 라이브로 더욱 상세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희는 더 좋은 리뷰로 만나요. 안녕!